안녕하세요 여러분, 수원미니 미니동욱 김동욱입니다. 오늘은 그 전 영상에 이어서 mini 1월 프로모션인데 조금 더 자세히, 좀 더 디테일하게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1월 31일, 그러니까 1월달 출고 한정 조건이라는 거 좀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가지로 구성을 해봤고요. mini 특정 모델 프로모션, 말 그대로 특정 모델에 한해서 조금 더 프로모션을 강하게 간다, 이런 이야기고, 두 번째는 잔망 루피 아시죠? 잔망 루피 아시죠? 네. 되게 귀엽잖아요, 그죠? 귀여운 그 잔망 루피로 해서 저기 패키지 프로그램을 지금 하고 있고, 풀 케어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금융 상품 중에 스마일이 붙은 거, 할부라든지 운용리스 하시게 되면은 조금 더 다른 혜택이 있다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마일 업 프로모션이라고 해서 요즘에는 이제 개인분들도 나라에서 주는 혜택이라든지 요즘에는 그 프리랜서 분들도 많으시기 때문에 종합소득세 신고할 때 내가 좀 세제 혜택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리스나 렌트 많이 하시거든요. 특히나 현재 할부 금리 자체가 이렇게 나이스하진 않기 때문에 이런 거 이용해서 하시면은 오히려 개인분들도 사업자나 법인이 아니더라도 되게 혜택 좋게 구매가 가능하다는 내용입니다. 첫 번째는 mini 컨버터블 S 레졸루트 에디션입니다. 요게 이제 그 특별 프로모션 진행 중인 차종이고, 보시는 Enigmatic 블랙, <laughs> 약간 네이비 컬러인데요. 그 컬러랑 기존에 인기 있었던 나누코 화이트, 이 컬러를 바탕으로 한 컨버터블 모델이고요. 중간에 위치한 S trim이기 때문에 수요도 많습니다. 그리고 요즘 좀 트렌디하게 이런 매트한 골드 컬러를 장식으로 해서 되게 스타일리시하고 그런 open airing을 즐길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판매 지원금 100만 원이 따로 붙습니다. 그래서 브랜드 특성상 마진율도 그렇게 좋지 않고 그다음에 할인도 좀 적은 브랜드이기 때문에 이런 것까지 받으시면은 굉장히 좋게 구매가 가능하시지 않을까 싶고요. 특히나 이 모델들도 24년형 모델이에요. 그러니까 24년형 제가 예전에도 설명드렸지만 옵션 강화가 포인트인데 그러한 메리트를 누리고 있는 차들이기 때문에 이런 거 구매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두 번째는 mini 잔망 루피 한정판 패키지. mini 이번 달에 이제 3도어 그리고 5도어 컨버터블 에디션 포함됩니다. 이러한 모델을 구매하신 고객들에게는 이 한정판 패키지가 제공이 되고요. 특히나 MINI는 인상을 좌우하는 라지에이터 그릴 쪽에 고배지라는 이런 배지를 좀 달 수 있거든요. 이런 것도 드리고, 차량에 부착할 수 있는 나만의 mini 좀 더 강조할 수 있는 잔망 루피 스피커도 드리고, 다음은 세 번째 풀 케어 프로그램이고요. 이거는 이제 스마일 할부, 스마일 운용리스 하시면은 1년 혹은 12,000km 이내에 이제 보상되는 항목입니다. 첫 번째는 cosmetic protection이라고 해가지고 차량 외판에 이제 손상이 갈 수 있겠죠. 가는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 보상해 드리는 거. 두 번째는 키를 혹시 도난이나 분실 혹은 파손이 돼서 이용을 못하게 됐다. 그랬을 때는 이 키가 좀 비싸긴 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좀 따로 제공해 드리고, 키가 없으면 우리가 운전을 또 못할 수 있잖아요. 그 기간 동안 뭐 견인 비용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지원해 드리는 프로그램. 마지막으로 지금 겨울철이고 해서 눈도 올해 또 많이 오잖아요. 눈 오는데 염화칼슘을 많이 뿌리게 되고 아무래도 이제 포트홀도 생기고 막 이렇거든요. 특히나 이제 봄 되면 그런 게 심해질 텐데 그런 거에 대해서 타이어 휠 파손에 대해서 보상해 드리는 이 세 가지가 포함된 풀 케어 프로그램입니다. 자, 첫 번째는 이 cosmetic protection. 사고로 인해서 약간 경미한 손상이 가이드라인 안쪽으로 이렇게 발생이 됐을 때는 무상으로 사고 부위 세 곳을 보상해 드립니다. 굉장히 전 좋은 혜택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는 key protection, 도난 분실, 손상. 여기서 손상이라는 거는 파손이 돼서 사용이 불가능할 경우를 얘기하고요. 이럴 경우에는 교체 비용과 차량 이용을 그때 당시에 못하기 때문에 자동차 견인 비용, 대체교통 비용 등을 연간 1회 한도 내에서 정액 보상을 해드립니다. 저도 실제로 예전에 지방 출고 한번 갔다가 키를 잊어먹어가지고 이런 것들을 제가 이용했더라면 좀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막상 저한테 다가오니까. 마지막으로 휠 타이어 protection입니다. One pair로 180만 원 한도 내에서 보상이 이루어지고요. 타이어 같은 경우는 주행 중에 도로상의 위험 요소에 의해서 파손되어서 사용이 불가능할 경우, 휠 같은 경우도 이제 파손으로 인해서 좀 교체가 필요할 경우, 특히나 이 두 가지는 좀 묶이긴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타이어 사고를 동반한 경우에만 휠이 같이 보상 범위 내에 들어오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세 가지 모두 내가 그냥 똑같이 구매를 한 건데 그 중에서도 나름 현명한 뭐 스마일 할부나 스마일 운용리스로 구매를 하신 건데 이러한 세 가지 항목도 보장을 해드리는 거니까 굉장히 한 1년 동안은 조금 더 특별한 보험을 가입한 느낌으로 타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스마일 업 운용리스 렌트 프로모션이고요. 대상은 23년형 뭐 거의 판매가 끝나긴 했는데 23년형 일부 모델과 24년형 전 모델에 적용이 됩니다. 혜택은 이제 리스나 렌트는 그 잔존가치라고 해서 계약 기간 이후에 잔존가치를 설정해 둠으로써 그 월 리스료나 렌트료를 이제 낮추는 그런 메리트가 있는데, 이 잔존가치를 추가적으로 3% 지원을 해드려요. 이렇게 되면은 결론적으로 월 리스료랑 렌트료가 낮아지기 때문에 굉장히 뭐 사업자 있으신 분들은 특히나 더 메리트 보실 수 있고요. 여기 나와 있는 그대로입니다. 잔존가치의 지원으로 월 리스료, 렌트료의 부담이 적어집니다. 금융 프로모션 자체가 쿠퍼 클래식이라는 1500cc 모델에 지금 많이 집중이 되다 보니까 S랑 JCW는 그동안 수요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혜택적으로 조금 아쉽다고 느끼실 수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할부 금융 대비해서 이러한 리스나 렌트 이용하시는 것도 굉장히 현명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차피 차량가는 정해져 있고 그걸 어떻게 하면은 좀 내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잘 조절해 가지고 구매를 하느냐, 이게 좀 관건인 것 같은데 S, JCW는 이렇게 하시는 것도 충분히 메리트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오늘 1월 프로모션 전 영상에 이어서 조금 더 디테일한 프로모션 내용 알아봤고요. 좀 더 꼼꼼하게 미니를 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전 영상에서는 미니 구매할 때의 어떤 큰 틀이었다면 이번 거는 구매하시고 나서도 이러한 보장 항목이 있다, 이런 걸 알려드린 내용이고, 실제로 미니는 지금 1500cc 쿠퍼 컨버터블을 제외한 모델 같은 경우는 심지어 뭐 자동차 보험료 지원에 주유권도 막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일단 구매하실 때도 현재 새해맞이 프로모션으로 합리적으로 구매 가능하시고 구매 이후에도 그러한 프로모션들 이어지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오늘 설명드린 거까지 하시면은 굉장히 얘가 연비도 좋고 자동차 세금도 적게 나오는 모델이기 때문에 굉장히 뭐 혜택적으로도 좋고 만족하면서 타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가 사실 차량을 구매해서 이 차에 막 돈이 좀 많이 들어가게 되다 보면은 자연스레 좀 정도 떨어지고 이럴 수도 있잖아요. 미니는 그런 모델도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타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시장 방문은 언제든 진짜 환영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방문이 좀 어려우신 분들은 저희가 시승차가 지금 컨버터블 제외하면 전 모델이 있고요. 컨버터블도 곧 들어올 예정이기 때문에 연락 주셔가지고 타지에 계신 분들도 부담 없이 시승도 즐기시고, 이런 미니의 매력은 특히나 또 타보셔야 알기 때문에 이런 시간 제공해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번에는 실제 차량 한번 보면서 다른 영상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like to be educated, but I'm so frustrated. Hello to my loneliness. I guess that ignorance.